안녕하십니까, 바울교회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우리 수요예배 어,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어, 신약 성경 사 쪽에 있고요. 어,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어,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그에게 나왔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 그들을 가르치셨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 자, 어, 이 오늘 우리는 어, 팔복에 대해서 듣게 되는데요. 이 팔복은 어, 뭐 신약 성경 중에서도 아주 유명한 부분이죠. 이 팔복에 대해서 어, 사실 어, 우리가 뭐, 어, 많이 듣기는 하는데 이 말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정확히 이렇게 이해하는 그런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팔복에 대해서 같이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어, 오늘 이 팔복을 보시면 어, 그 여덟 가지 복이라고 해서 팔복이죠. 네. 이 여덟 가지 복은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복이 아닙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복은 어, 몸이 건강하고 하는 일이 잘 되고 자녀들이 좋은 직장을 다니고, 음?
이런 사람들을 복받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복받았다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마음이 가난한 사람, 슬퍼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아, 우리가 아는 복이랑은 어, 전혀 뭐 상관이 없는 그런 복입니다. 어, 결국 이 복을 얘기하시는 것은 어, 하나님이 왜 이런, 예수님이 왜 이런 사람들을 복받았다라고 얘기하냐면, 어, 이 복을 받은 사람들은 결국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 영적인 복이죠. 그렇죠? 세상의 복은요, 그 복을 받으면 하나님을 떠납니다. 어, 대개 이 복을 받은 사람, 세상이 말하는 복 받은 사람은요, 하나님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필요가 없어도 되는 어, 그런 사람들, 아주 부유하고 힘이 있고 어, 걱정 없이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은 하나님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 오늘 여기서 말하는 이 복들은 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어, 그런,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실제로 복이 복받은 사람이다. 어, 굉장히 어, 심오한 복이죠. 세상이 말하는 그런, 어, 그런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고 어, 감각적이고 쾌락적인 그런 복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고 어, 잘 느껴지지 않고 정말 내가 복받았나 싶은 어, 그런 어떤 측면에서 수준 높은 어, 그 말하자면 그런 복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팔복에 대해서 어, 구체적으로 좀 살펴봅시다. 처음 첫 번째 복은 마음이 가난한 복입니다. 우리 삼 절에 보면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예전에 성경 어, 개역개정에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했는데, 심령이 가난한 자, 예, 여기서는 마음이 가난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가난하다라는 거는 그냥 가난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파산을 할 정도의 가난을 뜻합니다. 완전히 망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 중의 복은요, 어, 바로 죄의 심각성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로 말, 여기서 망했다라는 거는 어, 내가 마음이 가난하다 이런 이, 이 말의 뜻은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돈이 없으면 마음이 가난해지잖아요. 음? 네, 그런 뜻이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고 통감할 때 그때 마음이 가난해진다라는 겁니다. 어, 내가 어, 죄를 어, 지었을 때, 내가 지금까지는 살면서 내가 어, 죄인이라는 걸 모르고, 음? 나도 한 사람으로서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그런 복을 내려주시자 어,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우리가 심각한 죄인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는 내가 어떤 모습이고 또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빛 가운데로 나아가면 내 상태가 여실하게 적나라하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음, 내 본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평소에 그냥 바쁘게 살 때는 자신의 본 모습을 잘 모르다가 어, 하나님이 이런 어, 영적인 은혜를 비춰주실 때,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어, 그의 정말 상태를 보여주실 때 자기의 죄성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이게 진짜 이거는 굉장한 사실 굉장한 축복이죠. 우리 살면서 내가 어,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가 음, 그렇게까지 자기도 죄를 짓기는 하지만 그렇게까지 심각한 죄인이라는 것, 파산했다 할 정도로까지 내 인생이 완전히 망가, 망, 망했다 라고 어, 내 인생 완전히 망해버렸다. 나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다. 어? 내 인생 모든 게 다 이제는 끝장났다 라고 어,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 어느 정도 죄를 짓고 죄인이라고는 생각하지만 그렇게까지 심각하게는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영적인 어, 그 빛을 비춰주시면 이 죄의 심각성을 정말 깊이 통감하게 되는 거죠. 어떤 의사 선생님이 음, 어, 저게 교회도 잘 다니고, 어? 자기도 괜찮은 사람으로서 이렇게 돈도 잘 벌어오고 가정에 가정적이고 뭐 바람을 피나 자기가 뭐, 어, 뭐 악한 일을 하나, 어? 전혀 그런 삶을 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제 나이가 점점 들고, 어, 그리고 자녀들이 점점 커가는데 집에 들어가면 이상하게 막 가족끼리 막 담소를 나누고, 어, 막 화기애애했던 분위기가 자기가 들어가기만 하면 사람들이 다 자기를 피해서 방으로, 각자 방으로 다 들어가더랍니다. 자기를 피하더래요. 자기 자녀들도.
보니까, 아, 나중에 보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예, 굉장히 그 가부장적으로, 어? 막 막말을 하고 자녀들을 막 폭언을 하고 그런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근데 전혀 그걸 깨닫지 못하다가, 어? 그때서야 자기의 죄인됨을 심각하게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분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마찬가지로, 예, 하나님이 주시는 첫 번째 복이자 가장 중요한 복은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는 거고, 그냥 깨닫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자기가 완전히 파산했다 할 정도로까지 죄인됨을 깨닫는 겁니다. 두 번째 복은 어떤 복입니까? 예, 슬퍼하는 거예요. 음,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아유, 슬퍼하는 사람이 왜 복이 있습니까? 기뻐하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슬퍼한다는 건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슬퍼한다는 거예요. 예. 자기가 자신의 죄에 대해서 진심으로 아파하는 거예요. 어, 진심으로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거예요. 어, 특별히 이 죄라는 것은 우리가 깨닫게 되면 이 죄가요, 어, 정말 죄로 말미암아 우리, 우리가 이 죄는 그냥 보통 나쁜 짓 정도의 죄가 아니라요. 음, 우리의 그 삶에 딱 달라붙어서, 어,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거수 일투족이 다, 음, 이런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사실. 어, 내가 이, 내가 행하는 게 다 사실은 죄였고, 어? 이 죄가 죄로 말미암아 내가 나의 변, 사람이 잘 변화되지 않습니다. 자기가 어, 악한 짓을 저지르고 내가 착한 사람이 아니고 내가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깊게 통감하는 것도 어, 굉장히 큰 축복이지만, 또 그런 것들도 사람들이 알기는 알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모습이 변합니까? 잘 안 변해요. 그거에 대해서 그러나 그렇게까지 아파하지는 않아요. 에이, 뭐 사람이 다 그렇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복 중에 복은요, 죄를 정말 아파하는 거예요. 자신의 죄인의 죄인됨의 그 심각성을 깨닫고, 음? 자신의 죄에 대해서 정말 아파하는 거예요. 예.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 중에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죄에 대해서 정말 눈물을 흘리며 아파하십니까? 어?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 번째 복은 온유한 복이에요. 온유함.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여기 온유함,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온유함과 온순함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온순한 거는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태어날 때서부터 사람이 온순한 사람이 있어요. 어? 어, 남들에게 이렇게 부드럽게 말하고, 음? 친절하게 대하고 이런 온순한 사람들이 있어요. 성격 자체가. 그런데 이런 온순한 것은 온유함과 다릅니다. 온유함은 자기가 죄인, 자신의 죄인됨을 깊이 통감하고 거기에 대해서 아파하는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이 이 온유함인 거예요. 자기가 심각한 죄인이라는 걸 깨달은 사람이 남을 쉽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가 심각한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요, 남을 쉽게 판단하거나 손가락질 않아요. 손가락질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도 똑같은 죄인이니까. 그러니까 어 그리고 뭐 남들이 나한테 악하게 굴 때 도리어 그를 불쌍히 여겨요. 나도 도, 도리어 어? 어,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다. 내가 당한 대로 곧바로 갚아줄게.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이 왜 저러는지 알아요. 저 사람 안에 있는 죄가 어? 저렇게 저 사람을 악하게 만든다는 걸 알아요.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도 그러니까. 자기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온유함은요, 자기의 상태를 아는, 자기의 죄인됨을 아는 사람에게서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이런 사람이 예, 그전에는 어, 포악하고 악독하게 굴었다가 자신의 죄인됨을 보니까 어? 이 나도 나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 나도 나도 똑같은 놈인데 내가 뭐 손가락질할 게 있어 라고 이렇게 온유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그 사람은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건데, 그게 이 땅에 어떤 뭐 건물을 산다든지 더 많은 땅을 산다라는 게 아니라 천국의 땅을 의미합니다. 어, 물론 이 땅에서의 땅도 뜻해요. 여러분, 어, 온유한 사람은 어, 이렇게 어떤 일을 에, 일에 있어서 강팍하게 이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뭐 직장에 다니다가 어, 그 직장 가운데서 사람들과의 트러블을 일으키고 어? 사람들과의 싸우고 막 이런 사람은요, 결국엔 진급을 못 하는데, 정말 자기의 죄인됨을 알고 정말 겸손히 자기의 맡은 바를 성실히 하는 사람은 결국에 진급을 하잖아요.
결국에 그런 방식으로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되고 또 귀한 보직을 맡게 되고, 이런 일들을 결국에 하나님이 자기를 낮추는 자를 높이시는 그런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넷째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입니다. 여기 이제 중요한 변화들이 일어나는데, 자신의 죄인됨을 깊이 깨달은 사람은 처음에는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충격을 받고 아파하지만 점점 자신의 죄를 미워하고 그 죄와 적극적으로 싸우려고 합니다. 마치 암 환자가 처음에 자기가 암에 걸렸다는 걸 깨닫고 충격을 받잖아요. 내 인생 망했다. 어? 끝장났다. 예, 아까 지금 마음이 가난해진 사람과 같이 죄를 깨닫고 내 인생이 망했다. 어? 내가 이렇게 심각한 죄인이었구나. 예? 정말 아파하는 것과 같이 이 암에 걸린 사람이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자신이 암에 걸렸다고 하면 사람들이 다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대로 있느냐? 아닙니다. 그 암과 적극적으로 싸워나가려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자신의 안에 있는 죄의 심각한 더러움을 아는 사람은 그 더러운 거를 자꾸 이렇게 깨끗하게 하려고 하지 그대로 놔두겠습니까? 그러니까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어, 의롭고 선한 삶을 살아볼 수 있을까? 음? 어, 그것에 대해서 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이렇게 계속해서 죄를 지으면서 어? 어, 돼지가 깨끗하게 몸을 씻은 다음에 또 더러운 곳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은 삶을 계속해서 살고 싶, 그런 인생으로 살기 싫어요. 날 좀 도와주세요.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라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예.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 죄로부터 벗어남과 해방을 맛보게 하셔요. 성령으로 그를 변화시키셔요. 그러면서 그의 인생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로 말미암아 배부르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